오늘은 지연이랑 울산 여행 가기로 한 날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되게 바빴어요. 지연이도 되게 바쁘고 저도 되게 바쁘고 그래갖고 얼굴 잘 못 보다가 오랜만에 이제 연휴라서 이제 울산 여행 가는데 지연이가 거기 가고 싶대요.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영남알프스? 그 산이 되게 유명하대요. 7개인가 9개 봉인가 그렇대요. 근데 영남알프스를 다 올라가고 있다고. 예, 제가 사는 곳은 인천인데요. 그 영남알프스는 그 울산에 있어요. 네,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는 이거 왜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네. 예, 준비를 안 했어요. 전 지연이 데리러 왔는데 아직 지연이가 준비가 안 끝나고 우리 지연이 좋아하는 일단 커피를 사서 기다릴게요. 지연이가 짐이 많을 것 같아서 데리러 가고 있어요. 네, 길이 엇갈렸나 봐요.
빨리 와, 빨리.
어?
빨리 와, 우리 엄마 옥시크림 사러 나온다 그랬단 말이야.
옥시크림 사러 나온다고?
나 이거 들키면 혼나.
어, 알았어.
나 못 갈 수도 있어.
알았어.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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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오빠 차서 갔는데 오빠가 없어.
어, 지하로 온다길래 그랬던데.
응. 아이, 차에 있지 뭘 또 데리러 와. <laughs> 좀 기다리지.
아, 짐 많을까봐.
어?
보고 싶으니까 정말.
주택, 주택.
지금 한 3시간 넘은 것 같은데 이제 수도권 이제 막 벗어났어요. 아,
여주.
여주 집인데 지금 몇 시에 출발했지? 8시 좀 넘어서 출발하지 않았나 자기야?
8시 안 돼서 출발 아니야?
이게 운전하는 사람도 힘들긴 한데 운전 옆에서 조수석에 타고 있는 사람 되게 힘들어. 이게 자기가 직접 운전하는 것도 아니라서 멀미도 많이 나고 허리도 아프고.
아, 그렇구나.
가자!
충도 휴게소.
<laughs>
아, 코너별로 달라?
코너별로 달라. 한식, 양식, 뭐 그렇게 있어. 그래, 사과 돈가스가 유명해요. 사과.
고맙습니다.
아니, 뭐 뿌려줘?
나 자기 좋은 거.
닭꼬치 소스 있고 케찹 있고 머스타드 있어.
응.
Hi.
Hi. 인사를 몇 번 드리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예의 바른 유튜버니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거의 8시간 걸렸어요. 오전 8시에 출발했거든요. 지금 오후 4시가 넘었습니다. 와, 이제 거의 다 왔다. 우리 카페 이름 뭐였지, 자기야?
리베 리베.
리베 리베?
응.
카페 리베 리베?
응.
다 왔다. 여기다.
아, 너무 예쁘다, 자기야.
예뻐?
어.
마음에 들어?
응.
테이블이 왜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 같지? 기분 탓인가?
이거?
응.
요새 인스타 감성 카페 특성 몰라?
아, 그래? 불편하게?
이러고 먹어야 되는 거?
아, 진짜?
어.
여기 뭐야, 오빠?
여기 뭔데? 진짜? <gasps> 너무 이뻐. 여기 옆에도 자기야.
이게 뭐지? 행복해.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이런 짭조름한 냄새 좀 맡고 싶었거든, 내가.
맞아, 우리 디현이 소금빵 좋아하잖아. 소금빵. 짭조름한 나트륨, 나트륨, 살짝 살짝 나트륨, 나트륨.
네, 나트륨 사랑하거든.
와, 진짜 진짜 사진 스팟이다.
아, 너무 예쁘다, 오빠.
<gasps> 여러분 여기 보세요. 진짜 바다뿐만 아니라 이 갈대가 너무 이뻐요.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오빠 간절곶이래, 여기가.
간절곶이래요, 여러분. 간절곶이랍니다. 이것만은 지켜주세요. 간절곶 왔을 때요, 여러분들.
대충 자연 보호하라는 소리.
네, 여러분들 쓰레기 버리지 말고 대충 잘 한번 하세요.
<laughs> 뭐야?
그러네, 살짝.
우와, 오빠 나
이럴 때 감성 있게 자기야 돌 던져주는 거야.
진짜 울산에 바다 있는지 몰랐잖아. 내가 가서 뭐 다니는지 못 때문에 몰랐어.
가자.
오빠가 말한 여기도 오히려 사람들이 여기를 안 보는데 여기가 진짜 찐인데, 그지?
저쪽 등대 있는 데랑 난 저 이 감성이 더 좋아.
여기.
이 공간이 너무 이뻐, 나는.
응. 여기?
와, 진짜 이 공간이 너무 이뻐, 자기야.
그러네. 이게 잘 안 담겨.
산모.
여기 오빠 거야.
저희가 김치도 있고 고추도 있고 진짜 장난 아니다.
고추 진짜 맛있어. 고기 진짜 맛있어.
자기야, 진짜 맛있어.
고기 진짜 맛있어. 먹어봤어?
맛있어? 고기를 이렇게 하나 올려서.
콩나물 먹어봤어? 계속 먹었지? 콩나물 먹어봤어? 콩나물. 콩나물만 먹어봐. 진짜 맛있어. <laughs>
디현아!
어!
왜?
아, 나 볶음밥 먹게.